17일간의 감동 드라마 2020 도쿄 올림픽이 막을 내렸습니다. 이 태극 마크를 단 국가대표 선수들이 코로나19와 무더위로 지친 시민들에게, 국민들에게 큰 기쁨과 위로와 감동을 전해 주었습니다. 자, 오늘 이슈인 울산, 울산의 올림픽 영웅을 만나봅니다. 양궁 여자 단체전 금메달리스트 강채영 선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제는 좀 마음이 편안해지셨죠? <laughs> 예.
네, 조금.
<laughs> 축하드리고 너무 감사드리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여자 단체 9연패를 하신 건데요. 참 대단한 위협이죠. 소감을 좀 듣고 싶은데요.
저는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제가 올림픽을 나가게 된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하필 또 여자 주장으로 나가게 되어서 너무 그 부분에서도 영광이고 제가 또 이끌어서 9연패를 달성한 거에 대해서 너무 영광이고 행복합니다.
예. 너무 잘하셨습니다. 저희가 금메달 혹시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예, 정말 대단합니다.
어.
2020 도쿄올림픽 금메달 여자 단체전.
네. 세 개를 가져왔었어야 됐는데 <laughs>
<laughs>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파리 땐 세 개를 가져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예, 한번 응원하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그 다른 국제대회에서도 메달 많이 따잖아요. 우리 강채영 선수 워낙에 잘하는 선수기 때문에.
네. 네.
이번에 금메달의 의미는 좀 어땠습니까?
아무래도 이제 꿈의 무대에서 금메달을 딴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행복했고 약간 사이다 같은 느낌이었고
예.
음.
이제 수많은 이제 국제대회 메달보다 훨씬 무겁고
음.
무게가 느껴지더라고요.
예.
2020 도쿄올림픽을 하면서 힘든 기억도 있고 또 즐거웠던 기억도 있을 것 같은데요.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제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 경기가 잘 풀리지 않았던 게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그냥 후련합니다.
음.
개인전 결과는 조금 아쉽지만, 예, 그래도 잘하셨으니까요.
네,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습니다.
그럼요.
예.
아, 너무 멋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강채영 선수 어떤 선수가 되고 싶은지 최종 목표가 있을 것 같거든요.
저는 양궁에서 이제 그랜드슬램을 달성하는 한 강채영 하면 알만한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음.
이미 그건 이룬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전 세계적으로
네, 제가 외국 이제 양궁, 세계 양궁 쪽에서는 별명이 이제 파괴자 뭐 이런 별명이 있는데
파괴자. 예.
네.
계속 이제 아, 저 선수는 파괴자다 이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 대회인 또 파리올림픽에서 파괴자 강채영 선수를 저희 UBC도 울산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오늘 울산 출신 양궁 여자 단체전 금메달리스트 강채영 선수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